주시는 말씀 에스겔서 25장 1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암몬을 멸하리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암몬을 멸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서 25장 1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암몬을 멸하리라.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암몬 족속에게 돌리고 그들에게 예언하라. 너는 암몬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내가 그들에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방 사람에게 기업으로 넘겨 주리니 그들이 네 가운데에 진을 치며 네 가운데에 그 거처를 베풀며 네 열매를 먹으며 네 젖을 마실지라. 내가 랍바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며 암몬 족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은즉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그런즉 내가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패망하게 하여 멸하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령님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멸망을 예고하시는 말씀 우리가 들을 때에 혹 그 말씀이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아닌가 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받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에 온전히 돌이켜 새롭게 하심을 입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바로 유다의 죄악도 죄악의 도성이 되어 찌들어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또한 똑같이 음란과 가증한 마음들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진노케 했습니다. 결국은 그 진노에 대한 답은 하나님께서 저들을 멸하신다라는 것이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결국은 저들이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 먼저 멸망하고 그것을 그냥 구경이나 하듯이 했던 남유다, 또 마찬가지로 바벨론, 파사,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하고 맙니다. 이것을 누가 지켜보고 있었느냐 하면 주변 변방 국가들이 지켜보고 있었겠지요. 그런데 그 중에 오늘은 암몬 족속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에 금요 밤 예배 때 소선지서를 보는데 특별히 아모스서를 보지요. 아모스서에도 아모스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똑같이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 암몬 족속을 멸하신다는 말씀이 똑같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암몬 족속이 어떤 족속이라 그랬죠? 누구에서부터 비롯된 족속이냐? 바로 롯에게 있어서 어떤 자냐? 롯의 결국은 딸하고 동침해서 낳은 아이인데 둘째 딸의 아들이 이 암몬 족속에 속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과 어떠한 관계에 있는 족속이죠? 친족입니다. 그런데 친족이 멸망하고 그것도 아주 뼈아프게 눈이 뽑히고 그 다음에 노예가 돼서 쇠사슬에 묶여서 아주 그냥 누가 봐도 멸시와 천대와 조롱을 받으면서 그 나라가 꺾이는 것을 딱 보는데 저들은 어땠느냐면, 아, 어떡하냐, 도와줄 수도 없고 저거 어떡하냐, 안쓰러워서 저 하나님이 온전히 서야 되는데 저들이 하나님을 멀리했더니 하나님께서 저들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떠나셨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래도 좀 나았을 거예요. 저들도 똑같이 죄악의 도성이었거든요. 그런데 죄악으로 인하여 멸망하는 것 자체도 깨닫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떠한 심정으로 이스라엘과 유다를 보았느냐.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시지 않게 보았던 부분이에요. 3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암몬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에 사로잡힐 때에 내가 그들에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였도다 그랬어요. 야, 좋다. 여기서 이 좋다라는 것은 아주 조롱 섞인 방법으로 그렇게 아주 말할 수 없이 내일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는 것을 더 뛰어넘어서 강 건너 불구경, 아이고 저 불났네, 아이고 저리 저리 넘어가는구나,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아 좋다. 여러분, 누군가가 어려움을 겪을 때, 누구가 아픔을 겪을 때에 혹시 이러한 조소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저 여러분들 이거 두려워해야 합니다. 저 사람은 그러고도 싸. 한 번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얼씨구나, 올 때가 왔구나. 이러한 마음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진노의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볼 때 하나님 앞에 혹시 그분하고 혹시 내가 악감이 있어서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비슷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들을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죄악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모습만 있지는 않거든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싫어하세요. 마치 내가 아이를 열을 낳았습니다. 열을 낳았는데 그 중에 막내하고 일곱째하고 싸웠어요. 언니는 그럴 수가 있어. 동생이 같이 그래 잘했다 그래가지고 싸웠어요. 그런데 갑자기 동생한테 큰일이 생겼어요. 거봐, 너 큰 코닥칠 줄 알았어 내가. 거봐, 너 언니한테 그렇게 대들었어? 거봐라, 너 더 큰 일 당하면 당했지? 넌 하여튼간 네가 지은 걸 깨달아야 돼. 막 이럴 때가 있어요. 안 돼요. 우리 마음속에 이것마저도 정말 큰 죄입니다. 내 형제가 혹시 나하고 악감이 있다 그래도 쓰러졌으면 어떻게, 아이고 저거 어떡해, 저거 어떡하면 좋아 싶어가지고 괜찮니? 내가 다 잘못했다. 빨리 일어서거라. 이렇게 얘기해주면서 그를 위해 불쌍히 여기며 기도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안에 무엇이 있어요? 오히려 그냥 고소해하는 거예요. 춤추는 거예요. 아우 좋다. 아우 잘됐다. 참 좋은 소식 들었다. 남의 불행에 대해서, 원수의 불행에 대해서도 기뻐하는 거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들어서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우리의 친족들을 불쌍히 여시기 원합니다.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나는 100을 주었는데 저 사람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100을 준 것을 갚지는 못할 망정 나에게 마이너스 100을 갖고 와. 참, 난 정말 악한 사람이다. 내가 다시는 저 사람을 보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이 혹 들었다 할지라도 혹시 저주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저주가 저에게 임했을 때, 혹시 임했을 때라도 우리는 주님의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라는 것이 주님 오늘 주시는 교훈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이 암몬 족속은 후일에 요르단이라는 나라로 이스라엘의 가장 가까운 나라에서 이렇게 같이 붙어 있어요.
항상요, 같이 붙어있는 나라들이 사이좋게 지내면 되는데요, 굉장히 견제합니다. 그리고 어쩔 때는 우호 관계인 것 같지만 그걸 이용해가지고 내 이익을 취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 나라가 어려우면 나한테 있을 이속을 생각하면서 좋아하고 쾌재를 불러요. 그것이 바로 우리 변방국가에 있는 중국이나 일본이나 우리의 가까이 있는 국가들일 것입니다. 위에 누구요? 소련이나 이런 쪽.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봤을 때에 저들이 우리에게 우호적이다. 혹시 저들은 우리의 잘못된 것을 보면서 구경하면서 이야 잘됐다. 저 나라가 저렇게 되면 나중에 우리한테 이러이러한 이속이 있겠구나. 이런 걸 생각한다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다른 나라를 바라볼 때에 혹 그런 마음으로 보지 말아야 되겠다는 것도 깨닫게 합니다. 저는 유별나게 일본, 옆나라 일본에 대해서는 꼭 그런 마음이 들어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회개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본이 지진 때문에, 쓰나미 때문에 굉장히 고생했을 때, 원전이 막 파괴되고 그랬을 때 사실은 막 좋다 춤을 춘 정도는 아니었지만 속으로 아주 고소했거든요. 그리고 야, 니네들이 이제 우상 섬기고 그렇게 많은 나라를 압제하고 아프게 하고 안 했다고 거짓말을 하더니 거기에 대한 벌이 왔구나 그러면서 아주 고소해했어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내가 해야 될 것은 긍휼이고, 그리고 나의 여러 가지 완성한 것은 하나님 앞에 맡길 부분이고, 오히려 내 마음에 악감을 갖고 거기 그들의 아픔에 대해서 정말 고소해하는 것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 여러분, 남을 할 수 있는 대로 축복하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내가 쓰라린 고통을 안고 있다 할지라도 끌어안을 수 있는 예수님의 진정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4절부터 5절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방 사람에게 기업으로 넘겨주리니 그들이 네 가운데에 진을 치며 네 가운데에 그 거처를 베푸며 네 열매를 먹으며 네 젖을 마실지라. 내가 랍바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며 암몬 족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은즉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자, 아하 좋다 한 것에 대한 결과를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하나님은요, 때로는 이 진노하신 것에 대해서 확실히 보여주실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 보여주실 때에 이렇게 보여주시겠다 말씀이에요. 여러분, 동방이면 바로 이스라엘 있는 곳이 서쪽입니다. 요르단이 있는 곳이 동쪽입니다. 그러면 동쪽에 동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옆에를 보면 페르시아만이 있어요. 결국은 저들이 이 암몬 족속이 누구에 대해서 이 족속이 완전히 망가지냐면은 결국은 동방 족속을 통해 페르시아 민족을 파사에 의해서 완전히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싹 그 족속까지도 사라져요. 그 멸문지화를 갖게 됩니다. 그들의 결과예요.
여러분, 남에 대해서 남이 정말 쓰러지고 넘어진 것에 대해서 이러한 마음을 갖는 것이 내게 이렇게 큰 저주가 온다는 걸 생각하면요, 우리 그런 마음 가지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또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저들이 정말 성소가 더럽혀졌어요. 이스라엘 성소가 더럽혀졌어요. 그리고 그 성소가 넘어졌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넘어졌어요. 특별히 하나님을 잘 믿는 자들이 넘어진 것에 대해서 그렇게 기쁜 마음을 갖는 것 더 두려운 거예요. 예를 들어서 권사님이, 집사님이, 내가 아는 성도가, 목사님이, 장로님이 무엇인가 안 좋은 소식이 딱 들렸는데 갑자기 이 안에서 쾌재를 부르는 것이 있다. 하나님 진짜 싫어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항상 긍휼함이 넘치고요. 오히려 정말 더 그 마음이 되어서 이해할 수 있는 마음, 그리고 찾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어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동방자들이 와서 어떻게 하느냐, 이 동방에 있는 나라가 와서 어떻게 할 거냐, 너를 다른 민족에게 그 동방 민족에게 넘겨지고, 그 다음에 이 암몬 족속이 어떻게 되느냐, 노략질 다 빼앗긴다는 거예요. 여기서 빼앗긴다는 것은 자식도 뺏기죠. 왜요? 노예로 팔려가잖아요. 아내도 뺏기잖아요. 모든 전쟁에 있어서 노략물 중에 첫 번째가 재물과 여자예요. 남자들은 또 힘을 사용하는 노예가 되겠죠. 전쟁의 노역이 되겠죠. 아주 그 다음에 가장 힘든 일들을 맡겨서 저들에게 고초를 줄 것입니다. 미래가 없게 만드는 거예요. 다 캄캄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민 중에서 끊어버려요. 많은 사람이 있지만 그 중에서 끊어지는 민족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 패망하게 할 것이고 완전히 멸해버릴 것이다. 그리하여 여호와가 누구인지 너희들에게 알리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선포되어질 때는요, 이 말씀을 통하여 아, 이런 사실이 있겠구나. 야, 저 에스겔이 뭔데 우리 민족에 대해서 저렇게 말을 해? 그러면서 막 악감을 가지고 돌 돌리려고 하고 막 막대기로 치려고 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어땠어요? 같은 일이 저가 하나님의 들려주신 말씀대로 예언했던 것이 이루어지면 어떻게? <gasps> 이야, 일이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더 무서워지겠죠. 하나님께서는요, 때로는 우리에게 알게 하시기 위해서, 나에게 알지 못하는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알지 못하는 어려움도 옵니다.
저는 어제도 에스겔의 그 어려움 중에 아니 말씀을 가서 예언하라 그래서 말씀을 예언했더니만 예언하고 저녁 때 왔는데 아내가 그 자리에서 죽잖아요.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었잖아요. 가서 외치라 그래서 외쳤는데 그래서 그 말씀대로 에스겔이 준행을 해요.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에게는 너를 통하여 이 표징을 보고 내가 어떠한 하나님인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여줄 것이다. 근데 너는 아내를 잃었지만 이스라엘은 깨닫지 아니하고 죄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자녀를 잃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친족들, 우리 가족들, 나와 같이 하는 형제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저로 인한 것도 있지만 나로 인한 것도 있음을, 나를 깨닫게 하심도 있음을, 그리고 저들도 깨닫게 하지만 결국은 이것이 내가 목도하면서 나를 볼 수 있는 계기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그리하다면 손뼉을 칠 수 없겠지요. 그리하다면 즐거워할 수 없겠지요. 그리하다면 마음으로 같이 울어줄 것입니다. 누구의 아픔이 내 아픔으로 여겨지고 누구의 슬픔이 내 슬픔으로 여겨진다면 어찌 호호 하하 옳다 좋다 할 수 있겠습니까? 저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이 말씀의 은혜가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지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암몬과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는데 내 몸이 아파하고 있는데 그저 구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즐겁다 쾌재를 부르고 있습니다. 손 내밀어 주려 하지 아니하고 저들이 왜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가 하여 안타까워하지 아니하고 자신을 돌아보지도 아니한 채 깨닫지도 아니하고 결국은 그거보다 더 큰 화를 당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요. 자녀가 아파할 때 그 아픔이 내게서부터 시작됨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내 친족과 내 사랑하는 가장 가까운 자들이 아파할 때 그 아파하는 것이 나로 인함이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오히려 긍휼히 여기며 불쌍히 여겨 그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 원한다 하고 십자가 뒤를 걸어간다 하지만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며 주님을 닮기보다 마귀를 닮은 생각으로 악감으로 가득합니다. 나에게 잘하는 사람에게는 그래도 온정의 손을 내밀지만 나에게 조금이라도 섭섭하게 하는 자에게는 이미 대적이 되어 그를 저주하며 그가 넘어지기를 고소히 여기고 즐거워하는 것이 나의 심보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그 마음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온 내 길을 다시 한번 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회개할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안타깝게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 화가 때로는 나에게 더 철저하게 심판으로 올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원합니다. 내 것을 빼앗길 수 있다는 것을, 내 것이 끊길 수 있다는 것을, 내가 패망할 수 있다는 것을, 내가 멸망할 수 있다는 것을, 그리하여 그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는지 그때 깨닫고 그때 후회하지 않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 원합니다. 이제는 형제의 아픔을 보고 손뼉을 치는 것이 아니라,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안타까워하며 달려가 목을 끌어안고 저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진정한 예수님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본이 경제가 어려워질 때 아버지 우리는 그것을 구경하면서 우리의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우리가 이제 곧 경제 위기가 올까 합니다. 하나님 그것을 보며 쾌재를 불렀던 자 이제 돌이켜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악이 무엇이든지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웃나라의 정치의 혼란과 저들이 가지고 있는 뼈아픈 사연들을 보면서 우리는 구경하면서 오히려 그것이 나하고 먼 것으로 생각하고 아버지 내 배만 채우기에 급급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졌던 이 악함을 주님 꾸짖어 주옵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였다면, 생각하지 못하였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듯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알아 아버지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 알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다면 어찌 아버지 그러한 악함을 가지고 하나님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주의 아버지, 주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헤아려 봅니다. 주여, 우리의 가지고 있던 이러한 악함들이 이 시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온전히 씻김을 당하기를 원합니다. 보혈수로 온전히 닦아지기를 원합니다. 깨끗이 온전히 얼룩져 있으며 더럽혀져 있는 이 심령이 온전히 성결케 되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인간의 모습, 죄악의 모습, 아버지 앞에 불충한 모습, 불순종하고 불신앙하는 모습은 온전히 예수의 피로 깨끗게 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순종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아버지여, 저들의 진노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볼 때에 오히려 두려워 떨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나의 죄악은 어떠한가, 나의 삶은 어떠한가, 내가 하나님 앞에는 멸망받을 만한 부분은 없는가, 내가 완전히 패망할 부분은 없는가, 그리고 남의 정말 그 슬픔을 보며 내 안에 오히려 쾌재를 부르는 것은 없는가 날마다 살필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악하면서도 악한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내 생각이 바르지 아니하면서도 바르지 않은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온전치 못한 것을 알면서도 그 알므로 아버지 앞에 온전히 철저히 회개하지 못합니다. 아버지, 주의 말씀을 통하여 철저히 회개하는 신앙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매일의 삶이 주님의 빛으로 조명하심을 따라 날마다 전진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